오늘 말씀은 성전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에 감탄하는 제자의 모습에 대한 반응으로 예수님께서 성전이 파괴될 것을 예언하시는 내용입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떨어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한 제자가 성전을 떠나며 성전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의 놀라움을 표시하자 예수님은 냉정하게 성전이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갈릴리 시골에서 온 제자들은 마치 도시에 온 시골 사람처럼 헤롯 왕이 증축 중인 거대한 건축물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은 요세푸스의 자세한 설명에 의하면 고대의 가장 큰 건물 중 하나였을 뿐 아니라 호화롭기가 크게 달한 건물이었습니다. 건축에 쓰인 돌 규모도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내릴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실제로 이 예언 후 40년 정도 지난 후에 주후 70년에 디도 장군이 이끄는 로마 군대는 먼저 불로 성전의 기초를 약화시킨 후 성전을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헤롯 대왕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성전의 규모와 웅장함이 자기들의 정치적 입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생각했으나 원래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성전은 강도의 소굴밖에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올리브산에서 성전을 마주보고 앉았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말씀하시는 모습은 보통 랍비가 가르침을 줄 때의 자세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는 예수님이 처음으로 부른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첫 세 사람은 또한 12제자 중에서 핵심 제자들로서 야이로의 딸을 회생시키는 것을 보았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서 변화될 때도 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갈 때도 따로 데려갔던 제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조용히 질문합니다. 그들의 질문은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들이 물은 것은 성전을 떠나올 때 예수님이 예언했던 성전